10월 17일 평택시 의회입니다. 이날 평택시 자치법규 정비를 통한 지방자치 혁신연구회가 3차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최재형 대표 의원을 비롯해 이기형, 김순희, 김명숙, 류정화, 김산수 의원과 외부 전문가와 회원 등이 참석했습니다.
어느덧 연구회가 오늘로써 3차 간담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달 11월에 최종 용역 보고회를 마치면 이제 올해 연구회 활동이 종료가 되는데요. 이번 연구회가 소기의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여러 위원님들과 회원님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드리고,
이날 회원들은 개정이 필요한 각 상임위원회의 조례를 점검했습니다. 아울러 개정 필요 조례 확정과 관련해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먼저 자치행정위원회에 병역 명문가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조례 개정을 제안했습니다.
병무청 운영 규정에서는 여성 현역 복무자를 포함하는 것으로 개정이 되어 있는데 현재 평택시 조례에는 이 내용이 반영되어 있지 않습니다.
복지환경위원회에 평택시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 조례를 폐지하고 대체 조례로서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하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 중립 녹색성장 조례 제정을 제안했습니다. 산업건설위원회에 평택시 도로 조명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조례는 준용조문 개정을 제안했습니다.
평택시 사무의 민간위탁 조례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현행 조례 제명에 맞게 그 준용 조문의 내용을 준용 제명을 수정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아울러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관리에 관한 조례에서 반려동물 출입금지 규정 수정을 제안했습니다. 최근 반려동물에 대한 인식 변화로 목줄 및 배변봉투 지참으로 허용되고 있는 점을 감안해 관련 규정의 개정이 필요하다고 논했습니다.